예, 송영선 의원님 모시고 이 송영선의 Sunny View, 예, 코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정치 현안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누겠는데요.
네. 네.
의원님, 최근에 그 송민순, 문재인 전 대표 두 사람의 진실 게임이 이제 국정원까지 번졌습니다.
네.
좀 어떻게 보십니까?
네. 뭐 송민순 전 장관도 본인도 얘기한 것처럼 내가 그 회고록을 쓸 때 본 의도와는 굉장히 다른 방향으로 지금 일이 번져나가고 있다. 기가 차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사실 그 내용을 제가 뭐 아주 꼼꼼하게는 아니지만 책이 540페이지가 넘는데 읽었습니다. 책을 사서 읽었는데 그 전체를 흐르는 흐름은 누구가 잘못하고 누구가 잘했다 이거보다 나는 외교부 장관으로서 내 역할을, 그 다음에 나는 북미국장으로 내 역할을, 나는 또 뭐 그 청와대의 안보 담당관으로서 내가 역할을 이렇게 해왔다라는 것을 쭉 이 가감 없이 나름대로 어떤 프라이드를 가지고 썼다고 보는 게 굉장히 담백한 진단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때가 때인 만큼 이제 대선이 눈앞에 다가오고, 또 송민순 전 장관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원래 정치적으로 소속되어 있었는 거는 더민주 쪽에 가까운데, 또 개인적으로는 이 새누리당이 가장 유망한 후보로 보고 있는 반기문 사무총장하고 또 가깝다가 보니까
반기문 총장이 그 유엔 사무총장 되면서 외교부 장관을 그만두고 송민순 장관이 후임으로 왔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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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인수인계한 사이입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뭐 그리고 사실은 외무부에서 굉장히 밀착돼가 일한 시간들이 상당히 깁니다. 두 분이.
북미 과장하고 외무부에 거의 주류로 있었더만요.
예, 예, 그 국장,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또 이걸 정치계에서는 뭐 더민주 쪽에서는 야, 뭐 진짜 반기문 그 사무총장을 대통령 후보로 띄우기 위한 전초 작업이다, 계획된 의도된 작업이다. 한데 개인적으로 그분하고 뭐 말씀을 나눠 보니까 책을 계획한 게 3년 넘었답니다.
어이구.
그러니까 이걸 음모론으로 갖다 붙이기에는 너무 시차적으로 좀 무리가 있는 거고, 어떻게 그걸 날짜를 정확하게 맞춰가 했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또 본인이 자기가 사료로서의 오차가 없도록 하기 위해서 원고를 10번 검토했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정확성에 대해서 굉장히 자기 나름대로 객관적인 정확성을 확보하려고 노력을 했죠.
그 의원님은 다 읽으셨는데 저는 사실 그 책을 읽어보진 않았습니다.
근데 네, 네, 네,
예, 시간이 없어가지고. 근데 그 책의 다른 내용들은 주로 뭐 어떤 것들이 쭉 들어 있습니까? 540페이지인데 우리가 지금 논란이 되는 거는 8페이지만 갖고 이야기하잖아요.
네네네.
예.
경수로 뭐 대북 소위 말하는 그 미국 측의 그 담당자들 얘기 다 나옵니다. 뭐 힐이라든가 갈루치라든가 제네바 합의, 그다음에 9.19, 그다음에 저 공동성명.
아, 음. 그럼 시작이 언제부터 쓰시기 시작해?
이분 쓴 거는 1900 자기가 외교관으로 첫발 들이는 것부터 예, 그때부터 시작해야 다 써요.
아, 그때부터 시작해서 그만둘 때까지 쓰셨구나.
예, 다 썼습니다.
아, 그러면 시점이 뭐 한 80년대부터 90년대, 2000년대까지.
예. 근데 예, 예. 그리고 이제 네, 네. 핵심적으로 이제 뭐 본인이 진짜 이 문제에 대해서 북한 핵 문제에 대해서 발을 들여놓기 시작한 거는 1987년부터.
예.
네, 왜냐하면 85년에 북한이 NPT에 가입한 후에 바로 이제 IAEA inspection이 나오려고 하는데 그거 안 받고 뭐 자기 나름대로 또 경수로 만들려고 하니까 거기서부터 이제 벌써 마찰이 시작된 거예요.
그러면 그 책이 아주 흥미진진해지기 시작하는 부분이 한반도 비핵화 선언 이후에 북한이 NPT 탈퇴 그러면서 이제 북한이 그 이 핵위기로 몰고 가고 클린턴 정부에서 이제 거기 압력이 들어오면서 뭐 북한에 폭격을 하니 할 때부터 이제 하다가 마지막에 이제 합의가 되면서 97년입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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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예, 예. 네, 네. 네, 네. 예, 예, 예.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 캐도로 이제 가고 하는 그런 과정까지 쭉 다 나오겠네.
예, 네. 전부 다 있습니다.
예.
걔도 그다음에 뭐 그다음에 BDA 문제 이름까지 다 언급을 해놨어요.
예. 예.
근데 이제 전반적으로 전체적으로 흐르는 흐름은 선샤인 폴리시가 꼭 성공한 것만도 아니다.
햇볕 정책이.
그렇다고 봉쇄 정책이 성공적인 것도 아니다. 그러나 남북 간에 있어서 대화의 끈이라든가 우리가 통일의 핵심 주자로서의 그 어떤 손을 놓으면 안 된다.
음.
손을 놓지 말고 좀 제일 끝부분이 이렇게 됩니다. 빙하를 녹일 수 있는, 빙하라는 게 남북이에요.
예.
녹일 수 있는 기회가 여러 차례 왔지만 녹으려 하면 얼고 녹으려 하면 얼었는데 지금도 더 강하게 얼은 상태지만 이것을 좀 적은 일이라도 해가지고 빙하가 좀 녹아내리면 이 얼음이 얼마나 어떻게 됩니까? 그 녹은 물 때문에 밑부분도 녹으면 얼음 자체가 미끄러져가 움직이잖아요.
예. 그 빙하가 이제 요즘에 서서히 움직인다는 거죠.
그래서 제 말 움직인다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그게 그래서 통일로 가기 위해서는 북한 핵 문제를 이렇게 던져놓고만, 봉쇄 정책을 통해서 던져놓고만 있어가지고 북한 핵 문제가 해결이 안 된다. 에?
그럼 뭐 결론을 놓고 보면 새누리당이냐 더민주당이냐 봤을 때 결론을 놓고 보면 더민주당의 정책에 조금은 가까운 그런 방향이 서술이 돼 있네요.
뭐 더 가깝다라게 하기는 뭐 가깝다 하기는 그렇지만 어쨌든 대화의 끈을 놓으면 안 된다라고 볼 때는 사실은 그러니까 새누리당에서 이걸 그러니까 정치적인 공약을 공격을 하는 걸 보고 내가 조금 안타깝다 싶은 게 책 좀 읽어보고 전반적으로 총괄적으로 다 읽어보면 누구 편을 든 것도 아니고 또 두 번째 포인트는 이분은 외교부 장관이 사실은 국회에 4년 국회의원으로 하기 전에 정부 요직으로서는 마지막 자리입니다.
전체 맥락으로 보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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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외교부 장관으로서의 자기 역할에 대해서 무한 책임을 느끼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남북한 문제는 통일부가 주가 돼서만 하는 것도 그렇게 바람직하지는 않다라는 예.
외교부에도 힘이 좀 실려야 되는데 너무 또 이 야권이 집권을 할 시기에는 통일부 쪽에 힘이 많이 가 있었다 이런 이야기죠.
네네. 꼭 그 차원보다도 남북 문제로만 제한해가는 봐서는 안 된다는 거지.
예, 아, 예, 아, 그것도 예,
그래서 이분 책을 읽으면 한미동맹을 희생해서 뭐 하자 이런 얘기는 없어요. 그런 얘기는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히 한미동맹과 남북관계를 전체적인 차원에서 같이 보고 나가야 되지만 한 가지 재밌는 건 사드는 지금 배치하는 것이 전략적으로 더 손해다. 사드를 배치하겠다는 압력만 가지고 북한을 활용을 해야지 지금 빨리 배치해 놓는 것은 우리의 카드 자체를 완전히 다 내주는 거기 때문에 바람직하지 않다 이런 얘기도 하고 있어요.
예. <laughs> 아, 예. 그분이 혹 그거는 어떻게 묘사하고 계시던가요? 전시작전권 이양 문제에 대해서도 언급을 어디 안 했던가요?
전시작전권 문제도 언급이 돼 있었죠. 언급이 돼 있는데 뭐 전시작전권에 대해서는 결론보다는 이런 나도 그 생각은 조금 비슷하게 하는데 그 당시는 너무 이르렀지만 이건 제 생각입니다.
예, 예.
그 당시는 2006년에 전시작전권을 가오는 건 옳지 않지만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반드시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된다. 그리고 사실은 이 제네바 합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우리가 한국이 지금 제대로 못하는 게 제네바 합의 이런 걸 거쳐가지고 또 육자회담을 거치면서 우리가 기선을 제압해야 되는 게 뭐냐 하면은 미북 관계 수교하는 걸 한국이 도와줘야지 방해하는 거는 바람직하지 않다는 거야. 저도 사실은 그 부분에는 동의를 합니다. 미북 관계를 수교하도록 해주는 것이 했다면은 과연 지금과 같이 북한이 핵을 가질 수 있을 것인가? 미국이 훨씬 더 큰 통제력을, 통제적인 역할을 했을 거다.
그러면 의원님, 만약에 미국이 수교를 했을 때 이제 하나 딜레마가요.
응. 네. 네네. 네.
미국하고 북한이 수교를 한다라는 거는 결국은 정전 상태나 이런 상태에서는 못할 거니까 휴전이나 그러면 종전을 선언하고 평화 상태로 돌아가야 될 거 아닙니까?
네네. 네. 네네네. 네네. 네.
그러면 이제 그게 되게 되면 결국 미국이 수교를 하게 되면 주한미군의 지위가 지금처럼 유지될 수 있겠느냐?
네.
철수 단계로 갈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주한미군 철수에 대해서는 그렇게 깊이 논의가 안 돼 있습니다.
아니 근데 제가 의원님한테 여쭙는 겁니다.
예, 예. 네, 예, 예.
만약에 미북 수교가 되게 되면 한미연합사도 해체될 수밖에 없을 거고, 아니 평화인데 왜 너는 군대를 연병을 해서, 그럼 한미연합사가 해체되고 유엔사가 해체되고 나면 과연 이 미군이 한국에 있을 수 있겠는가?
네네. 네네네. 네, 네. 네.
있기가 굉장히 어렵다.
나토도 있잖아요. 나토. 독일에도 나토 있잖아요.
독일에는 나토가 있지요.
예, 예.
예, 그거는 뭐 이 러시아라는 그대 즉 이런 부분들을 가상을 해서 있는 부분인데.
아니 그렇지만 일단 유럽 전체를 미국이 아직도 군사적으로 자기들의 우상 가지고 유럽을 뭐 통제라고 할까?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보수 진영에서도 좀 더 정교하게 다듬어야 될 부분이요.
예. 네네.
만약에 지금 야권은 노무현 이번에 거기 보면 송민순 그 건에서 또 하나 등장하는 게 뭔가 하면 2007년에 10월 4일 남북 그 정상회담, 2차 남북 정상회담, 그러니까 노무현 전 대통령 대 김정일 부분에서 3자 혹은 4자 간에 그 이 불가침 협정 평화체제 구축에 대한 이야기가 의제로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예. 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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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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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얘기 하고 있어요. 네네.
그래서 그렇게 되었을 때 제가 볼 때 지금 야권이 그렇게 하는 부분은 그렇게 되면 이 주한미군의 지위라는 부분이 의원님 말씀처럼 나토처럼 이거는 별개고 이 평화체제는 평화체제로 가서 북미 수교를 해서 북한을 살살 놀게해서 북한이 체제 변화를 하는 쪽으로 유도하는 효과가 있다는 건데, 지금 제가 뭐 명백하게 더민주당이나 국민의당이나 이런 쪽에서 지금 이 평화협정이나 불가침협정 체결, 북미 수교로 가게 되면 그게 의미하는 것은 결국은 주한미군도 이렇게 불필요하다, 이런 전제들이 야권에서는 깔려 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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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왜냐하면 야권을 뒤를 지배하는 이 이념적 세력이나 이 발언들을 보면 그런 것들이 쭉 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네.
그 부분을 보수 진영에서 명확하게 그 부분에 상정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북미 수교 자체를 갖다가 아예 상정을 안 하다 보니까 그런 이야기에 대한 정교한 프로그램이 없는 거예요.
그 외교 네네. 네. 맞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이분이 안타깝게 생각하는 건 2007년만 돼도 지금부터 10년 전 아닙니까?
예.
그러면 중국이 한반도에 대한 영향력이 훨씬 약할 때예요.
지금보다 많이 약할 때죠.
그럼요. 자기들 먹고 살기 바쁘고 경제 성장에 모든 걸 올인하고 미국의 목소리가 압도적으로 더 클 때이기 때문에 그때만 해서도 북한을 다루기가 훨씬 더 쉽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예. 예.
그리고 또 중국에 대해서도 이런 뭐 설득할 수 있는 논리들이 훨씬 더 먹혀드는데 지금은 중국이 머리가 너무 커지니까 미국이 이런 뜻을 갖고 한반도 남북한을 협력을 한다 해도 중국이 중간에 서서 양쪽에 뭐 지렛대가 아니라 뭐라고 할까 방향 설정을 해주는 1인자처럼 행동을 하고 있으니까 미국이 이런 뜻을 갖고 있어도 안 되고 한반도에 미치는 영향의 구도라든가 이게 판이 굉장히 바뀌어져 가고 있다. 이 부분을 좀 많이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 사실 뭐 이 보수 진영에서도요, 솔직히 말하면 창피한 건 창피한 부분인데, 박근혜 대통령의 이 지금 4년 동안에 이 미국과 중국을 놓고 봤을 때 누가 보더라도 객관적으로 봤을 때 중국 지향적인 이 외교 안보 정책을 갔었다라고 보고, 그 부분이 미국에 의해서 굉장히 지금 한국이 한미 관계가 드라이해졌다 이런 비판까지도 나오고 특히 천안문에 감으로써 이제 절정이었지 않습니까?
예, 예, 네, 네, 네. 네. 네.
그러다가 이번에 이제 북한이 그런 부분에서 핵과 미사일로 나오니까 갑자기 또 사드로 선회하면서 그전에는 사드를 아예 그냥 논의조차도 안 하고 묻지도 말라고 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하면 안 되는 걸로.
예, 이런 어떤 부분에서 이 보수 정권이 정권을 잡았을 때 안보를 잘한다라는 부분을 제대로 이야기를 하려면 매우 디테일한 정교한 그 프로그램을 가지고 이 운영을 해야 될 건데 그런 것도 상당히 어설프고요.
아니, 저는 정교하기 전에 말로만 한미동맹을 제일 중시 여기고 할 게 아니라 그 한미동맹이 왜 필요한지에 대한 인식을 먼저 좀 정확하게 가져야 되는데 그 인식 자체가 없어요.
예.
그냥 입버릇처럼 하니까 한미동맹이 중요하다 하는데 한미동맹이 어떻게 미일동맹하고 연계돼 있으며 그러므로 미국, 일본과 협력하는 것이 한미동맹에 어떤 역할을 해준다라는 이런 인식이나 앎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하나 좀 굉장히 어설펐던 게 인수위 시절에 뭐 어떤 사람이 저한테 물으러 왔어요.
네.
지금 UAE 원전과 관련해서 박 대통령이 인수위 시절에 꽂혀 있는 부분이 아마 이명박 정부에서 그렇게 승계를 시켜서 그랬겠죠.
네. 맞습니다.
인수인계를. 원자력 협정을 개정한다고 꽂혀 있다는 겁니다.
음.
그때 제가 한국에서 가장 먼저 미국과 UAE 간의 1, 2, 3 원자력 협정을 갖다가 보고 이 UAE 영내에서 원전을 폐기물을 장기 보관하거나 농축하거나 재처리 못하니까 드러내야 된다.
음.
그럼 한국이 저걸 건설해 줬는데 그럼 한국이 저기서 나오는 폐기물을 정리해야 된다 하는 걸 인터뷰를 했어요.
음. 음.
잡지하고. 난리가 났고 발칵 뒤집어졌죠. 그래서 이명박 대통령도 pyroprocessing이라고 그걸 체결해가지고 어떻게 해볼라 했는데 미국이 안 해줬고 그런 상황에서 정권이 바뀌게 됐고 박근혜 정권도 인수위 때부터 매몰됐어요. 그래서 그걸 개정한다고 미국에 윤병세가 4월 5일 날 갔다가 좀 늦게 와가지고 그 청와대 앞에서 식목일날 나무 심는다고 당시 비서실장하고 뭐 오래 기다렸다. 김장수 실장하고 둘이 그런 이야기까지 나오는데 제가 아무리 미국이 절대로 원자력 협정을 한국이 원하는 그런 수준의 재처리를 허용 안 해줄 거다라고 예고도 하고 보고서도 내고 자료를 줬는데도 그렇게 밀어붙이더만은 결국 케리하고 이 케리하고의 면담에서 이런처럼 미국이 해준 것처럼 이야기를 하더만은 곧바로 해줄 수 없다고 나와가지고 또 저보고 누가 와서 자료를 달라고 이야기를 해서 해줬는데요.
해줄 수가 없죠. 해줄 수가 없죠.
이런 제같이 책상에 앉아서 제가 무슨 뭐 라인이 있습니까? 정보가 있습니까? 상식에 의해서 정보를 취합해서 봤을 때 불가능한 일들을 그걸 그렇게 밀다가 자빠지더라고요. 그래서 이 보수 정권이 정말로 이 안보 문제와 관련해서 예, 정말로 공부를 안 하고 있다.
공부 안 하는 보수.
두 정권이 원자력 협정을 할 수 있다고 큰 소리를 치다가 자빠졌어요.
네.
자, 그런 어떤 부분에서는 송민순 장관의 지적도 받아들일 거는 받아들여야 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럼요. 네네. 네.
그 다음에 여기서 지금 보면 문재인 전 대표가 제가 참 딱한 게요. 근데 제가 이런 생각도 좀 들어요. 저분을 그냥 보면 굉장히 인간적으로 보이고 얼굴도 선량하고 말도 강하게 하지 않지 않습니까? 근데 저분이 보면 대학교 다닐 때 제적도 됐다가 또 깜빵에서 합격 통지서도 받고 두 번의 옥살이도 했어요. 뭐 오래는 안 했습니다만은. 근데 저분이 지금 거의 모든 안보적 이 문제, 저 사드부터 시작해서 또 지난번에 뭐 이 북한에 대한 대북 결의안, 국가보안법, 통진당 해산, 전시작전권 MD부터 강정기지, 평택기지, 한 번도 문재인 전 대표가 이런 문제에 대해서 합리적으로 이 문제를, 안보 문제를 뭐 친미, 반미, 친북, 뭐 반북의 논리를 떠나서 공정하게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부분을 보지를 못했어요. 제가 이거 뭐 누구를 비판하자는 게 아니라 그런 어떤 부분에서 문재인 대표가 이번에 당연히 평소에 문재인 대표의 이 안보 문제에 대한 시각을 보면 북한에 대한 인권 결의안을 갖다가 유엔에서 통과시키자 했을 때 본인이 비서실장의 위치에서 또 반대하거나 기권하자 했을 거다는 부분에서 이런 논쟁이 벌어지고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 문재인 전 대표는 여기에 대해서 그러면 자기의 일관되는 칼라에 대한 소신을 국민들 앞에 이야기하는 게 가장 유력한 대선 후보로서 어떻게 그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지금 방금 황 소장님이 공정하지 않다 했는데 그 용어는 문재인 대표로서는 공정이 누구 기준에 의한 공정이냐고 따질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좌하고 우하고 있으면 중도식인 시각에서 이념적 칼라가 없이라도 판단해야 돼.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네. 아니, 그러니까 제가 그 입장에서 그렇게 하겠는데,
예, 그렇겠죠. 예, 예, 아, 뭐 예.
저는 공정이란 용어를 안 쓰고 좀 정확하게 색깔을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아, 저도 그런 이야기입니다.
네. 예, 예. 왜냐하면 먼저 우리가 공부 안 하는 보수라고까지 우리가 뭐 시건방지면 시건방지지만 굉장히 좀 이렇게 뭐라고 할까 저격수적인 용어를 썼어요.
예. 예, 예.
사실 그래요.
예, 낙인 효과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사실은 공부를 안 해요. 사실은 공부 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공정한지 한지 안 한지는 모르지만 보세요. 그 당시에 2007년 11월 달에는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안 난다. 사람 기억 안 날 수 있어요. 그걸 나무라면 안 돼요. 그러나 이런 중차대한 문제가 나왔을 때는 일단 자기가 사람을 다 모아가 우리 그때 기억을 한번 살려보라. 어떻게 했는지라는 그런 좀 절차적인 너무 국가 문제를 좀 쉽게 생각하는 개인 간에 뭐 술 약속 한번 했다가 깨는 것처럼 이렇게 했다가 또 아니면 말고 또 다른 얘기
또 게임의 논리로서 그 게임에서 어떻게 보면 가장 딜레마가 자기한테 적을 건가. 수인의 딜레마 하는 것처럼 내가 기억이 안 난다 하고 중간에 딱 서 있는 게 결론이 어디로 혹시 나더라도 내가 다칠 게 제일 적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다가 만약에 그렇게 했다면은 지금과 같이 그 이후에 2007년 이후에 북한에 대한 모든 태도로 볼 때는 진짜 뭐 사실 사드 문제 같은 것도 보면은 엄밀하게 말해서 나는 이분이 진짜 반대하는 건지 아니면 발을 조금 뺐다가 넣었다가 뺐다가 넣었다 이러니까 나는 조금 안타깝게 생각한 거는 공정의 문제가 아니라 저는 문재인 대표의 가장 큰 강점이 정직이라고 이때까지 믿어왔어요. 굉장히 좀 순수한 면이 있거든요. 순수하고 정직한 면을 큰 장점으로 봤는데 이런 문제를 처리해 나가는 과정에서 보면은 정직하고 순수하다라는 게 왔다 갔다 한다는 뜻은 절대로 아니거든요.
예,
그거는 정직하고 순수하다는 건 그만큼 자기의 판단 기준이 굉장히 한쪽에 편파적인 희생감이 있다 손치더라도 굉장히 확고할 때에 순수하고 정직한 겁니다.
예, 예.
그런데 정 다른 면, 예를 들면 중간적인 답을 던졌다가 또 좀 시간을 받다가 또 중간적인 답을 던진다. 이게 굉장히 안타까운 게 이번에는 정직하고 순수한 면이 굉장히 많이 훼손되는 것 같다라는 걸 느끼고 정말 국가를 끌고 갈 대통령을 하시고 했다라는 의지를 확고히 가진다면 제일 먼저 정립해야 될 게 민생을 찾아다니면서 경제 방안을 찾는다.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이 나라를 어떤 식으로 끌고 가겠다 하는 안보에 대한 확고한 관이 있어야 된다고 저는.
안보하고 외교 문제가 저는 그렇다고 보는데요. 우리가 솔직히 뭐 저도 살아오면서 이 사회 문제에 대한 대안, 또 복지 문제에 대한 대안, 또 조세에 대한 대안 이런 거는 어떨 때는 조금 이렇다가 또 어떨 때는 저도 생각이 조금씩 바뀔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런 거를 떠나서 안보 문제에 대한 대안은 그야말로 이 좀 대통령이 될 사람 같으면 지금 다시 왔다 갔다 하면 대통령이 되면 굉장히 불안해지지 않습니까? 옆에 참모들이 바뀌면 바뀔 거 아니에요.
당연하죠.
자기를 지지해준 핵심 집단과 주로 자기하고 만나서 이야기해야 되는 사람들의 성향에 따라 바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안보 문제만큼은 나이가 60이 훨씬 넘으신 분이 나는 대통령으로서 안보가는 뭐다라고 국민들 앞에 가시적으로 보여주고 거기에 맞게 표를 받는 게 낫지 않습니까? 제가 왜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요. 지난 총선 때 보면 김종인 전 대표는 여권과 야권을 갖다가 다 섭렵을 했지만은 저분의 어떤 안보 문제에 대한 가치관은 저는 저분을 좀 잘 알아요. 한 번도 바뀌지 않았다. 그래서 저분이 그때 당 대표로 오자마자 북한의 그 개성공단 문제가 터졌지 않습니까? 그래서 개성공단 문제에 대해서 그거를 갖다가 폐쇄를 해야 된다고 이야기했고, 또 북한 괴멸론도 이야기를 했고, 또 미국하고의 이런 상호 방위 동맹을 맺고 있는 상황에서는 한국이 사드나 이런 문제를 그런 관점에서 봐야 된다고도 이야기를 했어요. 야권에 있는 인물 중에서 그렇게 말을 하기가 쉽지가 않은 상황인데 자기 소신을 임시당 대표라도 확실하게 밝혔어요. 그러면 문재인 대표는 자신이 가서 김종인 대표를 데려다가 대표로 세운 사람 아닙니까? 그리고 국민들한테 표를 받았잖아요. 근데 그때 더민주당이 1등을 한 석이라도 더 받아서 1등을 했잖아요. 그렇게 된 부분에는 김종인 대표가 이야기하는 안보관을 갖다가 많은 사람들이 존중했을 수도 있는데 사실은 김종인 대표는 선거가 끝나자마자 팽당했고 실제로 이 당에 움직이는 사람은 문재인 전 대표란 말입니다. 그러면 선거 때 표 받을 때는 김종인 대표를 내세워서 안보관을 세탁을 하고 실제 자신의 안보관은 김종인과 아주 다르고 오히려 재야 인사들이 이야기하는 것과 가깝다면 그것은 이 국민의 표심을 왜곡시키는 거 아니겠습니까? 과거에
표심 왜곡 아닙니다. 국민들이 선택 알아서 하죠.
예?
알아서 하죠, 국민들이.
아 근데 잠깐 속인 거 아닙니까?
<laughs> 네. 그러니까 그것도 국민들이 아는 거죠.
자, 지난번에 한번 봅시다. 2002년에 제가 그 바람에 개고생을 했는데요. 정몽준과 노무현이 단일화를 했습니다. 이 두 사람은요, 노사 문제부터 경제 문제, 대미 문제, 예? 뭐 이런 문제에서, 안보 문제에서 확고하게 서로 달랐어요. 그런데 단일화를 해버렸어요. 그래서 단일화를 해서 각 부분을 갖다가 어떻게 조율했다 말도 안 한 채 그냥 표만 높은 사람들이 단일화를 해서 그 표가 다 쏠려가서 대통령이 돼버린 거 아닙니까? 단일화를 했으면 안 됐을 건데. 이 여기에 대한 표의 왜곡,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그는 그렇게 국민을 오도하는 사람도 책임이 있지만 국민에게도 책임이 있습니다.
저도 그거라고 생각합니다.
민도가 거기밖에 안 된다는 거죠. 정치의식이.
그럴 때 보면 우리나라 국민들이 거의 필리핀보다 못한 것 같아요.
네, 네. 아유, 필리핀은 식민지를 오래 당하면서 여러 가장 유럽에서 아주 진짜 뭐 프랑스의 엘리트 국가들에 의해가 지배를 당하면서 이 귀하고 눈은 굉장히 밝아져 있는 필리핀의 영자 신문이 25개입니다.
스페인에 미국이 뭐, 예.
영자 신문이 많다고 무조건 학교 나라가 개화됐다고는 할 수 없지만 그만큼 국제화돼 있는 거예요.
어쨌든 정부가, 예, 국제화돼 있죠.
국제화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제 우리도 점차적으로 좀 희망을 갖고 이런 것은 국민들이 감성적으로 아 당신 되게 나쁘다 안 되겠다 이렇게 할 게 아니라 정말 어느 사람한테 맡기면은 나라가 좀 더 안정적이고 이 확고하게 비전을 가지고 롱런으로 나갈 수 있는 거 국민들이 판단할 때 된 거예요. 국민들.
근데 여건이 지금 보니까 뭐 국정원의 무슨 전원통신문, 북한과의 이 대북 통신문을 아마 국정원이 다 보관을 하고 있어서 그 통신문이 이제 까지게 되면 문재인 대표의 진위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모양인데, 자, 여당은 이 문제를 어떻게 끌고 가야 되는 겁니까?
네. 여당도 이것을 하나의 기선을 제압한 정쟁거리라고 판단하는 순간 자기들도 역공격 당합니다.
네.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 책을 읽어보라고. 읽어보면은 야당을 욕하는, 소위 말하는 더민주를 욕하는 것도 아니고 똑같이 여당 새누리의 부족함도 똑같이 지적하고 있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양쪽에서 다 보면 굉장히 오만한 책이다 할 정도로 하고 있는데 그분은 오만한 정신에서가 아니라 내가 직업 외교관으로서 이 정도의 애국심을 가지고 나는 공명정대하게 하려고 했다라는 그 의지를 확고히 드러내놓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책을 보면은 역사에서 우리가 뭘 배울 걸 찾아내야 되지 이걸 가지고 정쟁거리로 끌고 가는 게 자칫하면은 야당에게 어떻게 역공을 당하냐면 아 지금 저 미르나 K스포츠 그 재단이나 이런 것 때문에 궁지에 몰리니까 이걸 물타기 한다.
최순실, 최순실.
그게 사실이든 아니든 이런 그 명분을 스스로 던져주는 거기 때문에 이거와 분리시켜서 어느 선에서 정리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당이 그야말로 국가를 생각하는 입장에서 문재인 대표의 이 정치 안보관이 대북관이 문제가 있다라고 확신을 한다면 다른 어떤 희생을 하더라도 이 문제만을 가지고 해서 끝을 보도록 해야 될 거고요. 그렇다면 최순실 문제라든지 이런 잡다한 문제들은 빨리 국민의 다수의 여론대로 정리를 해주고 이 문제에서 어떤 손실이 이걸 오래 끌고 가서 데미지가 오고 또 뭐 이런 게 되더라도 딱 이 말의 진위 그리고 문재인 대표의 예를 들어서 이 안보관 확인을 꼭 해야 되겠다. 거기에 집중을 하길 바라고요. 이 문제를 가지고 질질 끌면서 풀었다가 놨다가 하면서 마치 국정원에 배지를 하면 모든 게 끝날 것처럼 이야기를 하면서 끌고 가는 부분은 옳지 않다. 중요하다고 생각하면 여기 목을 걸으라는 겁니다. 단두대 매치를 해야지요. 그렇게 할 자신이 없고 이렇게 하다가 또 NLL 때 대다수의 국민은 NLL이 어떻게 끝났는가 기억도 없어요.
저도 기억 안 납니다.
자, 결국 가서 확인을 해보니까 노무현 전 대통령이 이 NLL 문제를 김정일과 이야기를 하는 과정에서 그런 어떤 NLL을 갖다가 뭐 더 나은 어떤 북한이 주장하는 수역 방식으로 이렇게 가는 부분에 대해서 뭐 논의를 해볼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쭉 나누는 장면까지는 나오는데 NLL을 그렇다고 뭐 없애자라고 명확하게 말은 안 나와서 해석이 그냥 각기 되도록 하고 끝나버린 거죠.
공동수요.
그러면 처음부터 NLL을 지키려고 하지 않고 북한이 내놓는 대안에 혹해서 NLL에 대한 이 지키려고 하는 의지를 갖다가 보이지 않아서 굉장히 위험한 순간이 올 뻔했다 이렇게 지적을 했으면 아예 괜찮았을 수도 있어요. 처음부터 대선 때부터. 그런데 그 문제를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 않고 NLL을 마치 뭐 넘겨주겠다 했다라든지 이런 강한 워딩으로 가다가 결국은 까고 난 뒤에 서로 상처만 입고 끝났는데요. 그래서 이 문제도 새누리당에게 제가 하고 싶은 부분은 이 칼자루는 새누리당이 갖고 있다 봤겠죠. 문재인은 빨리 여기서 벗어나고 싶어 할 거니까요. 그렇다면 이 문제에 목을 걸어서 할 건지를 정확하게 해야 되고요. 이런 문제를 가지고 보수 여론을 집결시키고 그 다음에 그런 용도로 쓰고 내부 분열을 갖다가 차단하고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는 뭐 이 지금 나와 있는 각종 게이트 의혹을 갖다가 이용하려고 덮으려고 해서는 안 된다. 이런 말을 하고 싶습니다.
네.
의원님 하실 말씀 없어요?
<laughs> 빨리 정리하고 결론 내릴수록 국민을 위한 겁니다.
근데 이 사람들 하는 걸로 봐서는 절대로 양쪽 다 빨리 결론이 안 나고요. 문재인 대표도 그래요. 자, 내가 그때 그렇게 생각했고 지금 와서도 뭐 생각을 하니까 그때는 시절이 그렇게 대화 분위기라서 그랬는데 북한이 이렇게 핵실험을 할 줄 몰랐으니까 좀 잘못 생각했고 내 안보관은 확실하다. 국민들 앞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될 건데 이 문제에서 말을 안 하고 저렇게 넘어가면서 자, 최순실이 덮으려고 나한테 빨갱이 낙인 찍냐라고 이야기하는 것도 그것도 옳지 않다고 봅니다. 계속 그렇게 가다가요, 나중에 단두대 매치로 몰려가서 정치 생명 끝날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좀 하지 마세요. 네, 오늘 감사합니다.